좋은기타를 소개합니다.
어쿠스틱 준입니다. 자, 마틴기타 공식 수입처인 KY 트레이딩에서 주최하는 이번 마틴 리스트링 행사, 그쵸? 저희가 10월 둘째 주 10월 7일 월요일부터 11일 금요일까지 5일간 저희가 총 50세트를 준비했습니다. 이번 행사 어떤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매니저님 소개해 주십시오.
이번 행사는 3무로 진행이 되는데요. 세 가지가 무상입니다. 스트링 교체 무상, 점검 무상, 셋업 무상.
네, 점검 무상, 셋업 무상.
예, 그렇게 해서 세 가지가 무상으로 진행이 됩니다. 예.
네, 이번에 줄도 무상으로 교체도 받고 셋업도 같이 받으시는데 거기에 점검까지 저희가 무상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무상 점검에는 어떠한 항목들이 있을까요?
무상 점검에는 전반적인 기타 관리나 셋업 상태, 기타의 상태를 체크하는데요. 브레이싱이나 또 넥이나 그리고 크랙이나 그리고 기타의 습도 상태, 이렇게 전반적인 기타 상태를 저희가 점검해 드립니다.
네. 네, 이 마틴 공식 이 서비스 센터에서 무상으로 지금 점검을 하고 있지만 혹시라도 이 점검 사항 중에 또 이상 발생들이 있거나 뭐 수리해야 될 부분이 있으면 저희들이 이번 기회에 조금 이렇게 할인해주면 안 될까요?
그렇게 하죠.
네, 그렇게 하는 걸로 하죠.
<laughs>
<laughs> 저희가 이 코발트 소재로 되어 있는 이 코바 스트링에 대해서도 조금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Kovar string 같은 경우에는 니켈 코발트 합금으로 되어 있어서 일반 코발트 소재 같은 경우는 부식이 되잖아요. 하지만 니켈 코발트, 그러니까 Kovar 합금은 내부식성이 굉장히 우수한 소재입니다.
그러니까 코팅되어 있는 방식하고는 조금 다른 거죠. 저희가 알고 있는.
그쵸. 코팅 없이도 굉장히 내부식성이 우수해서 전혀 몇 개월 사용해도 특별한 이상 없이 많이들 사용하시고 있거든요.
네, 저도 지금 한 3개월 정도 사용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장력이 똑같은 라이트 게이지인데도 불구하고 좀 편한 것 같아요.
예, 이 Kovar string의 장점은 낮은 장력을 가지고 있지만 여전히 음량이 크다는 게 커다란 메리트가 되겠는데요.
네, 그것도 제가 몰랐습니다. 그것도.
일반 스트링 장력 같은 경우는 168파운드 정도인데 요거는 164파운드에서 4파운드가 낮은 장력으로 설계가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또 이것만 준비한 게 아니라 이 점검 받으시고 줄 교체하는 동안 또 어쿠스틱 준 매장을 구경하기 위해서 다양한 모델들도 전시되어 있어요. 뭐 실제 일반 매장에서 구경하기 어려운 기타들도 함께 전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눈까지 또 즐거운 보는 재미까지 있고, 이번에 그 행사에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쵸?
예.
중요하겠죠.
정품 보증서를 지참해야 된다는 부분, 그쵸?
예.
예, 그래서 정식 보증서를 갖고 오시는 분들은 무상으로 점검, 무상 스트링 교체, 그쵸? 예, 무상 셋업까지 다 가능하시고, 혹시 수리를 해야 될 상황이 되면 거기에 할인까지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예, 저희가 5일 동안 이렇게 준비된 행사, 전화를 주셔도 되고, 예, 문자로 이렇게 뭐 문의하셔도 되고, 이렇게 해서 미리 예약하셔도 되니까 총 하루에 10팀까지, 예, 그래서 5일 동안 총 50세트를 준비했습니다. 네, 그러면 많이 많이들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기타를 소개합니다.
어쿠스틱 준이었습니다.
좋은 기타, 좋은 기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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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타. 이번 10월 7일 <laughs> 기타를 소개합니다.
준이에요. 아니, 이렇게 그 손에 그냥. 잠깐만. 장룡 내가